안녕하세요. 국찬스피드입니다. 오늘 미래 콘텐츠는 KT하고 CJ ENM의 투자, 그러니까 CJ ENM이 KT의 컨텐츠 관련된 회사죠. 스튜디오 지니라고 하는 KT 스튜디오 지니에 1,000억 원의 투자를 하기로 했다는 뉴스에 대해서 얘기를 좀 드리려고 합니다. 이제 KT가 사실 이제 통신사죠. 통신사의 KT가 미디어하고 컨텐츠 쪽에도 아무래도 통신 쪽하고 관련이 많으니까 투자를 많이 하고 있죠. 그래서 컨텐츠하고 관련돼 있는 회사들을 다 이렇게 모아서 일종의 뭐 지주회사라고 해야 되나요? 모아서 이제 전체를 딱 관리하는 회사로 스튜디오 지니를 두고 있습니다. 근데 이제 이 스튜디오 지니에 CJ ENM이 이제 투자 1,000억 원의 투자를 하기로 한 거죠. 아마 지분의 10% 정도를 아마 갖는 건가요? 투자 그러면? 네. 이 스튜디오 지니에는 뭐 웹툰 관련된 회사도 있고 안에 그래서 스토리위즈인가? 예, 스토리위즈가 맞을 것 같은데, 예, 하고 그다음에 뭐 이 컨텐츠를 제작하는 회사, 그다음에 음악 관련된 회사, 해서 KT가 이제 추진하고 있는 컨텐츠 관련된 회사를 뭐 총괄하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제 CJ ENM이 여기에 투자를 왜 했지? 그리고 KT는 CJ ENM의 투자를 받아서 어떻게 하려고 할까? 물론 뭐 스튜디오 지니가 자금이 필요해서 뭐 돈을 투자를 받아야겠다 해서 받을 수 있지만, 사실 KT하고 CJ ENM 정도 회사들이 뭔가 투자를 하고 지분을 이렇게 섞을 때는 여러 가지 큰 노림수가 있겠죠. 그래서 이제 시장에서는 이거에 대해서 여러 가지 이제 판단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왜 이런 저기를 할까? 일단 이제 KT가 이런 이제 CJ ENM에 투자를 받고 이런 딜을 하게 된 데는 지금 현재 KT의 OTT라든지 KT의 컨텐츠 사업이 이렇게 다른 회사들, 경쟁하고 있는 회사들에 비해서 그렇게 잘 나가고 있지 못하다는데 가장 큰 이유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뭔가 독자적으로 이거 자체가 의미 있는 성과를 내고 있지는 현재 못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컨텐츠를 이제 시즌이라고 하는 OTT, KT의 OTT 중에 시즌이라는 OTT가 있습니다. 많이 사람들이 <laughs> 모르는 분이 많지만, 근데 여기서도 이제 돈을 이제 과감하게 투자를 해서 뭔가 컨텐츠를 만드는데, 이게 시즌이 별로 알려져 있지 않으니까 효과가 별로 안 나는 거죠.
그다음에 뭐 음악 사업도 하고 있고 괜히라고 하는 여러 가지를 하고 있는데 그게 뭐 이제 1, 2등을 못하고 그 밑으로 자꾸 이제 점점 경쟁에서 밀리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뭔가 근데 돌파구가 사실 필요한 상황이었던 거죠. 이런 상황에서 KT 입장에서는 CJ ENM과 손을 잡고 컨텐츠 사업을 하는 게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이 될 수 있죠. 왜냐하면 CJ ENM이 가지고 있는 이제 티빙이라고 하는 OTT가 있고, 사실 이제 그 시즌이라고 하는 거랑 이게 부딪히지만 차라리 KT에서 만든 컨텐츠나 이런 거를 티빙하고 같이 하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을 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이제 시즌을 접는 거 아니냐 뭐 그런 얘기까지 아마 있는 것 같습니다. 이번 딜로 인해서. 근데 KT는 시즌을 접지 않는다고 얘기를 했다고 그러는데 그거는 지켜봐야 될 것 같고요. 그다음에 그래서 어쨌든 CJ가 가지고 있는 그런 플랫폼에 뭔가 KT의 컨텐츠라든지 이런 거를 활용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요. 근데 CJ ENM은 이게 티빙이라고 하는 OTT를 계속 키우고 컨텐츠를 제작을 해서 이제 컨텐츠 회사로서의 뭔가 자리매김을 할 때 플랫폼으로서의 KT라고 하는 플랫폼, 통신 플랫폼이 의미 있는 역할을 해줄 수 있다고 판단을 한 걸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예. 뭐 KT가 가지고 있는 그 여러 뭐 웹툰, 음악, 뭐 그다음에 이런 여러 장르의 컨텐츠도 CJ ENM 입장에서는 뭐 투자를 할 만한 그런 가치를 느꼈을 수 있지만, 그거보다는 이 통신사 KT하고 같이 손을 잡고 하는 거에 대한 뭔가 거기서 나올 수 있는 그 시너지 효과, 그런 걸 더 생각한 게 아닌가라는. 그러니까 이제 이거를 넷플릭스하고 디즈니 플러스가 이제 뭐 SK텔레콤이나 그다음에 LG 플러스나 KT나 이런 통신사들하고 같이 손을 잡고 자신들 컨텐츠를 이렇게 적극적으로 마케팅하는데 이제 도움을 받은 사례가 있는데, CJ ENM도 역시 그런 효과를 보려고 한 거 아니냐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물론 양쪽 다 CJ ENM이나 KT가 굉장히 자기들이 이런 투자를 하고 이런 딜을 만들어냈을 때 어떤 좋은 성과가 있을 수 있다라고 하는 거, 가장 좋은 상황까지 상정을 하고 뭐 좋지 않은 것까지 상정을 해서 고민해서 뭐 이런 판단을 좀 했겠죠. 실제로 이 컨텐츠, 국내 컨텐츠 산업에서 KT나 CJ ENM이 가지고 있는 영향력이라고 하는 게 상당한 수준이기 때문에 두 회사가 이렇게 손을 잡고 같이 투자를 하고 뭔가 할 때는 굉장히 의미 있는 영향력이 만들어질 가능성이 높다고 보여지기 때문에 미래의 우리 컨텐츠 산업의 지형이나 이런 게 어떻게 변화될 것인가 라고 하는 걸 볼 때 이 두 회사가 이번에 이렇게 움직인 부분은 저희가 관심을 갖고 좀 지켜볼 만한 그런 포인트가 아닌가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사실 컨텐츠를 만들고 있는 회사 중에 특히 이제 CJ ENM의 그런 경쟁력은 저희가 이제 의미 있게 바라봐야 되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그리고 향후 이제 차기 정부의 이런 방송 정책이라든지 컨텐츠 관련 정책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뭐 여러 가지 움직임이나 그런 것들이 있겠지만, CJ ENM이 그 안에서 어떤 모습을 좀 보여주게 될 건가, 그리고 그렇게 됐을 경우에 이제 지상파 방송 중에 SBS는 어떤 움직임을 보일 거고 하는 부분이 컨텐츠 전체 산업 입장에서 보면 굉장한 이제 미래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관심을 갖고 이 딜에 대해서도 저희가 지켜보고 향후 어떻게 이 두 회사가 움직이는지를 바라볼 필요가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 얘기를 오늘 하게 됐습니다.